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참다운 제자들이 되기 위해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번 시리즈를 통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들을 생각해 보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실 것에 대해 말씀해 주신 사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똑같이 생긴 두 개의 문 앞에 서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두 개의 문을 통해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두 문 중에 어느 문을 통과해야 옳은 선택을 하는 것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바른 결정을 하도록 도와주신 것을 압니다. 그러나 성경에 분명히 쓰여 있지 않는 일들을 결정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학교를 선택해야 되나? 아니면 저 학교를 선택해야 되나? 이 직장을 선택해야 되나? 아니면 저 직장을 선택해야 되나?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되나? 아니면 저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되나? 이런 문제들을 결정하는 것은 절대로 쉬운 것이 아닙니다. 비슷하게 생긴 두 문 앞에 서서 어느 문을 선택해야 할지 모를 때 우리는 그 문 뒤에 뭐가 있을까? 매우 궁금합니다. 내가 이 문을 통과해서 가면은 1년, 5년, 10년 후에 무슨 결과가 있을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결정을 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또 우리가 결정해야 하는 많은 일들은 선과 악 사이의 결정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많은 결정들은 많은 경우 좋은 것과 가장 좋은 것에 대한 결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지 어떻게 결정할 수 있습니까? 만약 우리들에게 어느 길이 가장 풍성한 길인지 조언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분이 우리들에게 이 문을 통과해서 가면은 많은 어려움을 당할 테니까는 이 문을 택하지 말고 이 문을 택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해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런 분이 계시다고 말해줍니다. 성경은 우리를 인도해 주실 성령님이 계시고 그분은 우리를 가장 좋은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 주실 수 있다고 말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 우리는 성령님의 역사에 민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 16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이 세상에서 곧 떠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내가 떠난 후에 성령님이 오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갈 수 있는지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5절부터 7절 말씀 보면 첫 번째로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5절부터 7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향해 가시면서 이제 곧 자신이 제자들을 떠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슬퍼졌습니다. 아, 여태까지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셨는데 예수님이 떠난다 그러니까는 너무 슬펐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은 떠나지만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부르셨습니다. 헬라어로 보혜사란 옆에 와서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에 와서 도와주시는 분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을 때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보혜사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곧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오히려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제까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편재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적 제한 때문에 여러 장소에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육체적 몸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여러 장소에 모든 사람들과 한꺼번에 계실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한꺼번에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절대로 떠나시지 않습니다. 구약시대의 성령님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 오셔서 그들 가운데 계시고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런 후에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성령님은 구약시대 때 어떤 사람들에게 오셨다가 다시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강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를 절대로 떠나시지 않습니다. 우리 가운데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하심에 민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항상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가운데는 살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도 우리는 성령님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무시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 마음대로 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길을 마음대로 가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더라도 성령님과 별 관계가 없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3장 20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고 이들 안에는 성령님이 거하셨습니다. 근데 이들은 성령님을 무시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그들 삶 가운데 모셔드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더불어 먹고 그들과 함께 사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은 우리 중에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중에 계시고 우리 또 안에 계십니다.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령님을 완전히 무시한 가운데 매일매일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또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하심에 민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8절부터 11절 말씀 보면 우리는 성령님의 책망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성령님의 책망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8절부터 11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예수님의 의로움에 대해 증거해 주시고 또 장차올 심판에 대해 경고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내시는 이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 예수님을 믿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고 성령님은 믿는 사람들이 죄를 범할 때 그 죄에 대해서 책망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화된 삶을 살도록 도우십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 성령님의 책망하심과 죄책감의 차이를 바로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책망하심과 죄책감의 차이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우리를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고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나 죄책감은 사탄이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는 이미 회개하고 이미 용서받은 죄에 대해 아직도 죄책감을 가지고 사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중에는 과거에 범한 죄 때문에 계속해서 죄책감을 가지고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령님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죄를 범하면 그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이럴 때 우리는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죄책감을 갖고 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기 위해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죄책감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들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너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않을 거야. 너는 다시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어. 근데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죄에 대해 회개하고 용서를 받았다면 우리는 다시는 죄책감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사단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주는 그러한 죄책감을 무시해야 됩니다. 그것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것은 민감하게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범하면 우리를 어떻게 책망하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죄에 대해 깨닫도록 우리 마음속에 책망해 주십니다. 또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죄에 대해 깨닫도록 말씀을 통해 책망해 주십니다. 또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죄에 대해 깨닫도록 설교 말씀을 통해 책망해 주십니다. 또 목사나 다른 영적 리더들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죄에 대해 깨닫도록 책망해 주십니다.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기도를 통해 오는 책망하는 것이나 성경을 읽을 때 오는 책망하심은 뭐 할 수 없이 듣습니다. 듣는 척이라도 합니다. 근데 목사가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책망하는 그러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아니 말이야, 목사가 강대상에서 내 말을 했다고 기분 나빠합니다. 또 영적 리더들이 개인적으로 무엇인가를 지적해 주면은 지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이러나 그러고 기분 나빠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있었는데 이 집사님이 다른 집사님하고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한 집사님이 다른 집사님한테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물어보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이 집사님이 다른 집사님한테 복음을 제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겠다 그러니까는 영접하겠다 그랬습니다. 집사님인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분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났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로 거듭나게 도와주세요. 기도를 했는데 다 잘 끝났어요. 그래서 껴안아주고 잘 됐다고 하고 끝났는데, 그날 밤에 딱 누워서 생각하니까는, 아니 지도 집사고 나도 집사인데 왜 지가 나한테 예수를 믿으라 그래? 그래서 화가 나고서는 교회 와서 그 집사님한테 따지는 거였습니다. 이런 것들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무시하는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께서 기도를 통해서나 말씀을 통해서나 설교를 통해서나 다른 영적 리더를 통해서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면 그것을 민감하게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책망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12절부터 15절 말씀 보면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12절부터 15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이 오시면 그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데 어느 길이 가장 좋은 길인지 모릅니다. 근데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결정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가 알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점쟁이에게 찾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느낌을 따라 결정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친구나 다른 사람들의 조언을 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우리는 첫 번째로 성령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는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저로 하여금 좋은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장 좋은 길을 선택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많은 실수를 범하는 것을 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성령님의 그 뜻이 무엇인가 어떻게 파악할 수 있습니까? 물론 성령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다른 영적 인도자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또 성령님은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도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3장 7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하나님께서는 어떤 경우에는 우리 앞에 문을 열어주시기도 하고 우리 앞에 문을 닫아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문을 열어주시는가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문이 열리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문인지 확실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 문이 열렸다고 그것이 다 하나님이 열어주신 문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에 문이 열렸다고 마구 들어가다 보면 우리는 큰 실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청년이나 처녀가 어떤 사람을 만났습니다. 아, 이건 하나님이 열어주신 문이다. 무조건 그 사람과 결혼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 직장에서 잡을 오퍼했다고 무조건 뛰어들어서도 안 되겠죠. 우리 앞에 문이 열어지면 이것이 하나님이 열으신 문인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앞에 문이 열리면 기다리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문인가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몇 가지 질문들을 해봐야 합니다. 첫째로, 이 결정은 성경 말씀과 일치하는가? 하나님의 뜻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선택하려고 하는 것이 성경 말씀과 일치하는지 분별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럴 때 우리는 두 번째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둘째로, 이 결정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가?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직장을 택하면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가 있겠는가? 내가 이 사람을 사귀면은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가 있는가? 우리는 어떤 결정이 우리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지 질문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결정을 통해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우리가 질문해 봐야 합니다. 성령님이 오신 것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어떤 결정이 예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가장 많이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들을 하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문인가 깨달은 후에 그 다음에 그 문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제 곧 자신은 이 세상을 떠나지만 성령님이 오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요즘 어떤 기독교인들은 성령의 역사는 오순절파 교인들만 믿는 것이라고 잘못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약속대로 2000년 전 오순절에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 성령님께서 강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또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하심에, 책망하심에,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이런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심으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